안녕하세요, 큰곰입니다. 오늘은 아반떼 에이디에 크루즈 컨트롤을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아반떼 AD steering wheel 우측에 아무것도 없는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되지 않은 사양의 차량인데, 아반떼 에이디를 비롯해서 엘에프 쏘나타나 K5, 투싼 등 steering wheel에 있는 이 스위치 모듈만 교체하면 크루즈 컨트롤이 살아나는 차량들이 꽤 있습니다. 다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나 어드밴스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처럼 차간 거리를 조절하는 타입은 해당되지 않으니 참고하셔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크루즈 컨트롤을 장착하는 데 필요한 공구는 가장 먼저 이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가 달린 이 스위치 모듈 부품이 필요한데, 이 부품 품번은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steering wheel 핸들을 탈거하기 위해서 이분의 일 인치 길이 조절 라쳇 핸들이랑 이 이십일 밀리미터 소켓이 필요한데, 차종에 따라서 steering wheel 체결되어 있는 볼트가 너무 세게 체결되어 있으면은 차라리 이렇게 휠너트 푸는 롱 복스대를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편리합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 중앙에 있는 에어백이 터지지 않게 하도록 엔진룸에 있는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하기 위해서 팔분의 삼 인치 길이 조절 라쳇 핸들과 십 밀리미터 소켓, 마지막으로 작은 십자 드라이버 하나랑 조금 굵은 십자 드라이버, 그리고 작업하는데 용이하도록 일자 드라이버나 헤라 같은 게 있으면 됩니다. 아, 그리고 steering wheel을 다시 적정 토크로 체결하기 위해서 토크렌치도 하나 있으시면 충분합니다. 십 밀리미터 소켓과 팔분의 삼 인치 길이 조절 라쳇 핸들을 이용해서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 너트를 풀어줍니다. 절대 끝까지 다 풀지는 마시고 어느 정도 헐거워질 때까지만 풀어준 다음에 터미널을 떼서 헝겊이나 비닐같이 전기가 흐르지 않는 물체 위에 잠시 올려놓습니다. steering wheel 중앙에 에어백도 있지만 저희가 흔히 빵빵이라고 부르는 경음기가 있는데, 다시 steering wheel이랑 에어백을 장착할 때 의도치 않게 빵 하는 소리가 날 수 있으므로 퓨즈 박스에 있는 경음기 퓨즈를 떼고 작업해 주시는 게 조금 더 편합니다. 퓨즈 박스는 엔진룸에서 배터리 옆에 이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커버를 열어보면 뒷면에 이 퓨즈 박스 레이아웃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아반떼 AD 차종을 기준으로는 여기에 이십 암페어짜리 경음기 퓨즈가 있습니다.
다시 퓨즈 박스로 돌아오면 퓨즈 박스 안에 모서리에 이렇게 흰 색깔로 퓨즈를 제거하기 용이한 이 집게가 들어 있습니다. 이 집게를 가지고 여기 이십 암페어짜리 경기 퓨즈를 빼주면 됩니다. 탈거한 퓨즈는 절대 잃어버리지 않도록 한쪽이 잘 가지고 놓습니다. 이제 실내로 돌아와서 이 스티어링 휠 중앙에 있는 에어백 모듈을 탈거해주면 되는데, 에어백 모듈 탈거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쪽 측면으로 와서 보시면 이렇게 작은 구멍이 하나 있는데, 비교적 좀 얇은 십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구멍 안쪽의 위치를 잘 맞춰서 찔러주시면 푹 하고 에어백 모듈이 튀어나옵니다. 이 구멍은 왼쪽이랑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에 똑같은 구멍이 세 개 있으므로 순서대로 잘 찔러주시면 쉽게 탈거할 수 있습니다. 튀어나온 에어백 모듈 뒤에는 커넥터가 노란색 두 개, 흰색 하나, 이렇게 총 세 개 있습니다. 이 노란색 커넥터는 양쪽에 주황색 날개가 있는데 날개를 당겨주면서 빼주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 요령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 다음에 이 흰색 커넥터는 그냥 잡아 떼주면 쉽게 빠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보다 쉽게 에어백이 빠져나옵니다. 간단하죠? 이제 이 핸들을 탈거할 건데, 핸들을 탈거할 때는 이 이십일 밀리미터 육각 볼트 하나만 풀면 되는데, 그 전에 이 흰색 커넥터가 달려 있습니다. 이거를 레버를 눌러서 먼저 빼주고 그 다음에 이 볼트만 풀어주면 됩니다. 이 이십일 밀리미터 소켓을 풀어줄 때는 어, 길이 조절 라쳇 핸들보다 개인적으로 이 휠너트 풀 때 쓰는 긴 롱 복스대가 훨씬 편리합니다. 한 가지 주의할 게 있는데, 요렇게 밑으로 내려도 푸는 방향이고 이렇게 위로 밀어도 푸는 방향인데 이 방향으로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방향으로 밀다가 툭 하고 풀리면서 실수로 이 손잡이가 앞유리를 타격하면은 그날로 작업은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쪽 바깥 방향으로 해서 소켓을 걸고 있는 힘껏 내리시면 되는데, 핸들이 돌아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끝까지 다 돌아간 상태에서 조금 버텨, 버텨서 풀어주셔도 되고, 조금 난 힘이 여유가 있다 싶으신 분들은 잡고 끝을 내려주시면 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볼트가 너무 고착되어 있는, 있었는지 복스대로는 오래 걸려서 라쳇 핸들로 바꿔서 다시 풀어주고 있습니다. 어후. 자, 이렇게 볼트가 빠져나왔고, 볼트는 잘 모셔놓고 이 상태에서 핸들을 빼주면 빠지다가 이 아까 에어백에서 탈거한 이 커넥터들은 고정된 클립을 제껴서 빼주면 핸들 탈거가 끝납니다. 아, 이제 이 탈거한 스티어링 휠을 뒤집으면 여기 은색 십자 피스가 네 개 있는데 이것부터 풀어줍니다. 저는 시간상 전동 공구를 좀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커버랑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가 두 개 보이는데 이쪽에 하나랑 또 이쪽에 하나, 그 다음에 안쪽에 이 커넥터까지 세 개를 일단 먼저 풀어줍니다. 얘부터 떼주고, 흰색 커넥터 떼주고, 그 다음에 커넥터는 좀 희한하게 생겼는데, 예, 이렇게 되면은 커버가 빠집니다. 플라스틱 커버를 탈거한 뒷면을 보면 왼쪽 오른쪽에 똑같은 은색 십자 피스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풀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위치 모듈이 빠집니다. 왼쪽이 새로 장착해줄 부품, 오른쪽이 방금 떼어낸 부품입니다. 오른쪽 부품에서 이 밑에 이 플라스틱 몰딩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부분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뒤집어서 똑같은 은색 십자 피스 세 개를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그대로 뒤집어서 이제 얘는 버려버리고 모양에 맞춰서 다시 그대로 이식해주면 됩니다. 뒤집어서 모양이 잘 맞았는지 다시 확인해주고, 조금 덜 조여졌으면은 조금 더 세게 다시. 이제 분해의 역순으로 이 스위치를 다시 핸들에 이식해 주겠습니다. 앞에서 먼저 모양에 맞춰서 잘 넣어주고 뒤집은 다음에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위치를 정확히 확인해서 다시 조여줍니다.
이제 이 부분이 오늘 작업 중에 가장 까다롭고 어려운 작업인데, 이 커버를 끼우기만 하면 되는데 커넥터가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먼저 이 상태로 놓은 다음에 살짝 세워서 이 커넥터, 검정색 커넥터를 다시 위치에 맞춰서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기울이듯이 세워서 이 전선이 이 쇠 부분을 넘어가도록 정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 정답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위치를 맞춰주고 뒤집어서 안쪽을 보면 이 흰색 커넥터가 이렇게 딱 근처에 와 있습니다. 얘를 살짝 벌린 다음에 벌린 다음에 다시 꽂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 커넥터도 마찬가지로 위치에 와 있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럼 이제 이쪽에서 봤을 때 이 커넥터, 이 커넥터, 그리고 이 커넥터까지 모두 들어간 상태입니다. 주의하실 게 이 위에 있는 이 메인 커넥터는 위쪽으로 나오면 되고 이 흰색 커넥터도 위쪽으로 나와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마무리 작업인데 이렇게 주변에 가죽이나 이런 데 씹히지 않도록 잘 맞춰줘야 됩니다. 이 작업이 좀 손이 많이 가고 좀 지저분한 작업입니다. 주변 부품들에 씹힌 데는 없는지 다시 한번 잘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피스 네 개를 고정해주면 끝납니다.
다시 뒤집어서 혹시 씹히거나 들뜬 곳은 없는지 마지막으로 잘 확인해주면 가장 어려운 작업이 끝입니다. 실내로 돌아와서 핸들을 장착해주면 되는데 정말 조심해야 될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이쪽 지금 달려있는 곳 쪽에 보면은 열두 시 방향에 빨간색 기준선이 있는데, 이 빨간색 기준선이랑 핸들도 위에 보면은 사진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열두 시 방향에 홈이 있습니다. 이 홈을 잘 맞춰서 넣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여기 열두 시 방향에 있는 홈이 핸들에 있는 홈이랑 일치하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볼트를 조여줍니다. 자, 여기 일치하는 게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자, 이 상태에서 배선은 원래 노란색 배선은 이 클립 뒤쪽으로 있었고, 이 검정색 배선도 이쪽으로 있었고, 그 다음에 흰색 커넥터는 먼저 꽂아둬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볼트를 조여주면 되는데, 손으로 먼저 좀 조여주는 게 편리합니다. 전완근이 팽팽해지는 게 느껴지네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의 적정 토크 값은 사 점 오에서 오 킬로그램입니다. 토크를 저는 오 킬로그램 정도에 맞춰놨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잘 맞춘 다음에 적정 토크가 될 때까지 당겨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오 킬로그램라는 토크가 강하지가 않습니다. 저는 불안해서 조금 더 당겨주는 편입니다. 끝! 에어백은 이렇게 위로 세워서 커넥터 색깔, 색깔별로 눌러주면은 딸깍하고 들어갑니다.
잊지 말고 이 흰색 커넥터도 밑에 쪽에 꽂아주면 되고, 그 다음에 조립할 때는 위치에 잘 맞춰서 힘껏 눌러주면은 한 번에 들어갑니다. 쉽죠? 앞서 경음기 퓨즈를 떼놔서 소리가 안 납니다. 엔진룸으로 돌아와서 잊지 말고 경음기 퓨즈를 다시 꽂아주고, 탈거한 마이너스 단자 터미널도 다시 장착해줍니다. 이제 실내로 돌아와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확인만 하면 됩니다. 시동을 걸어주면 계기판에 뭐 별다른 뭐 에러 문구나 특이사항은 없고, 스위치 배열을 보면 기존에는 이 트립 버튼을 눌러서 화면이 바뀌었었는데 이제는 이 버튼을 누르면 적산거리나 주행 가능 거리 화면이 바뀝니다. 그 다음에 이 크루즈 버튼을 누르면 짠 하고 크루즈 램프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크루즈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시키고 그 다음에 원하는 속도에 도달했을 때 세트 쪽으로 버튼을 당기면 세트 불이 들어오면서 속도가 유지됩니다. 브레이크를 살짝 밟거나 캔슬 버튼을 누르면 다시 해제되고, 다시 세팅했던 속도로 돌아가고 싶으면 restore 버튼 쪽으로 밀어주시면은 다시 속도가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